인연이 된다는 뜻이야. 꼭 뭐 불모가 부처님 형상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부처님을 잘 아주 여법어 있다 해가지고 채색도 하고 이렇게 해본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하는 공덕을 가진 사람은 초의 등에 개득해탈이라 다 해탈을 얻는다. 당지하라 마땅히 알아라. 차위 32상지인은 32상의 인연이 되는 것은 능영성불이라. 그런 인연으로 능히 성불케 한다 이 말이에요. 이것은 32상의 인연이 되어가지고 능히 성불하게 해준다 이 말이에요. 능영성불이라. 능히 성불케 함이니라. 그러니까 부처님을 이렇게 모시고 사는 분들도 또 개금을 한다거나 이렇게 채색을 다시 뭐 한다거나 이렇게 하면 똑같은 공덕을 받는다 이게야. 그게 수면, 그게 이제 약수야, 수리. 형상을 그리거나 형상을 만들거나 수리를 해서 불상을 깨끗하게 하거나 또 말하자면은 형상이 좀 원만하지 못하면은 또 그 원만치 못한 불상을 해체하는 그런 염불이 또 따로 있어요. 그런 염불을 해가지고서나 이 매몰 저 깨끗한 데가 밑에 자리를 깔고 구덩이를 파고 밑에다 깨끗한 종이나 천을 깔고 이제 그 석골한다든가 이렇게 이제 그런 그 파손된 부처님이란다든가 이렇게 했을 적에는 거기다 딱 모시고 그 다음에 깨끗한 돌로 덮고 그 다음에는 그렇게 하기 전에 이제 약간의 공양을 올린 다음에, <clears throat> 제법중현생이요 모든 것은 모든 법은 인연으로 생겨났다가 제법중현멸이라 모든 법은 인연 따라서 없어진다. 아불세존은 나의 세존 부처님께서는 상장여시선이니라. 항상 이와 같은 말씀을 하시니라. 이렇게 이제 파불할 부처님한테 염불을 하고 그렇게 이제 묻는 거예요. 모든 건 인연 따라 왔다가 이제 인연이 다 돼서 이제 가시니까 부처님이 하신 말씀이니까 그렇게 아시오 영반 아닙니까? <laughs> 무턱대고 그냥 막 묻어볼 것이 뭐 안 되니까 <laughs> 먼저 부처님의 말씀을 앞에다 내세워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부처님 백을 가지고 있잖아요. 부처님 백. 어때서 부처님 백만 믿고 살잖아요. 그러니까 암도스님이 뭐라고 그래요? <laughs> 노랑 할배만 잘못이라고. <laughs> 전에 어디 갔더니 보살님이 주지 어디 갔어 온 게 보살님 어디 좀 보러, 어디 좀 갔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요? 또 저거 탁자에 있는 노랑 할배만 잘못이야? <laughs> 예, 그러듯이 부처님 백이 있단 말이에요. 백만 잘 믿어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신앙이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암도스님 말씀 들어봐봐. 웃기는 걸. <laughs> 저 예수님들은 이제 십자가에다 매달아 놓고 맨날 예수만 팔아먹는다고 아니야. 우리는 이렇게 모셔놓고 맨날 부처님만 팔아먹고. <laughs> 무엇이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 기도합니다. 맨날 앞에다 세워. 그렇게. 백을 앞에다 백그라운드를 세우는 거예요. 가지고. 그래서 우리도 부처님의 것이로서 나중에 축원 다 하고 나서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하잖아요. 끝으로. <laughs> 그러듯이 그런데 다만 이치에 맞아야지. 이치에 맞아야지. 이치도 안 맞게 무엇이 그분이 해줄 것이다. 아, 코로나도 없애라고 해야 되는데 없애지를 못하잖아. 그렇게 고통을 3년을 줘도 그렇게 하다 보니 안 되잖아요. 만들었으면은 조물주면 다 만들어야지. 전부 없애야지. 이게 이치에 맞아야 돼. 부처님의 이치는 누가 만들었다는 이치가 아니니까. 누가 만들었다는 이치가 아니고 인연 따라서 생겨난 거예요. 인연 따라서. 무슨 인연이냐? 사람이 잘못했던 동물을 학대를 했던 무엇을 했던 우리에게 해가 되는 일을 됐기 때문에 해야 되는 것이 만들어진 거 아니야. 그건 사람이 만들었지 뭐 코로나 바이러스가 만드는 거예요? 무슨 조물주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것은. 그건 사람이 만들었다고 해요. 사람이 만들었지. 뭐 소, 돼지가 만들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사람이 그런 잘못된 조건이 되었기 때문에 만들어진 거다 이 말이야. 조건이 되었기, 잘못된 조건.